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래교육 품질 NCS에서 길을 찾다라는 책에 대해서 22번에 걸쳐서 설명드릴 한국산업인력공단 국가직무능력표준원장 김진실입니다. 자, 미래교육품질 이 NCS에서 길을 찾다라는 책은 작년에 발간되었는데 이게 이제 비매품이라 서점에서는 찾을 수는 없고요. NCS 홈페이지, 즉 www.ncs.go.kr 혹은 검색창에 국가직무능력표준 이렇게 검색해서 자료실 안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첫 번째 파트 미래교육의 품질 NCS라는 파트와 두 번째 파트인 이제 NCS가 어떻게 개발되고 또 어떻게 활용되는지 크게 두 파트로 구분을 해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차례대로 설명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 이제 교육 품질이 미래를 바꾼다는 이 첫 번째 파트의 첫 번째 단원 1장은 상품에 대한 품질이나 뭐 기술도 품질 관리, 뭐 굉장히 생산도 생산 품질 관리 등등 이 품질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데, 과연 우리가 우리나라 교육 품질에 대해서 과연 생각을 했을까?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교육이 좋은 교육이고 나쁜 교육인지, 그러니까 유명한 강사가 강의한다고 이게 좋은 교육인지, 아니면 뭐 최신 트렌드를 설명한다고 해서 뭐 이게 좋은 교육인지, 아니면 재밌는 교육이 좋은 교육인지, 뭐 다양한 뭐 이유는 있겠지만 일단은 교육을 통해서 내 지식이 늘었다던가 아니면 뭐 태도가 바뀌어졌다던가 뭔가 이제 바람직한 행동으로 변화를 시키는 게 사실은 교육의 목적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교육은 어때요? 부모님이 하라고 하니까 어렸을 때부터 막 공부를 하고 어떻게 대학 가면 뭐 다 될 줄 알았는데 막상 대학 가서는 어떻게 취업을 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육은 뭐 진학교육 아니면 뭐 어렸을 때부터 너는 뭐 기술이나 공부해 라고 하면서 기술교육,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분화, 양분화 됐던 그런 교육으로 지금 교육 품질에 대해서는 크게 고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양분화된, 이분화된 교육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평생 진로를 고민하고 평생 자기가 어떻게 잘 먹고 살 수 있을지, 그 능력들을 제대로 키울 수 있을지 길잡이 해줄 수 있는 융복합 교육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 안에 이 국가 직무능력 표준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로서 또 길라잡이로서 또 나침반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국가 직무능력 표준 다시 설명드리겠는데요. 이제 영어로 하면 National Competency Standard, 그러니까 뭐 축약해서는 이제 NCS라고 하죠. 자, 국가가 일을 하는데 필요한 능력들, 그 능력 안에는 지식, 기술, 태도의 이제 합이라고 할 수 있죠. 이 competency를 직무 능력이라고 하고 있고요. 이제 스탠다드라는 것은 이제 산업별, 또 직업별, 또 직무별, 또한 또 이제 수준별로 1에서 8 수준으로 만들어 놓은 하나의 자료입니다. 즉 우리나라의 직업, 직무에 대한 백과사전이라고도 할 수 있고, 능력에 대한 백과사전이라고도 할 수 있고, 또 인재 양성에 대한 로드맵, 혹은 우리가 최근에 이제 공정 채용에 대한 가이드라인 등등 이 핵심 기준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교육을 할 때도 과연 이 교육을 통해서 이 사람의 능력이 얼마큼 커졌는지, 또 어떤 목표를 갖고 이 교육을 해야 될지에 대한 가이드로서 NCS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이제 그 많은 연구자들이 연구를 한 결과를 이제 설명을 드리면, 뭐 너는 공부 잘하니까 뭐 인문계로 가, 아니면 너는 뭐 특성화고나 뭐 실업계로 가 하면서 이제 전문계고랑 인문계고로 이제 구분을 해서 연구한 결과를 봤을 때 뭐 전문계고가 하는 취업률은 훨씬 높지만 인문계고로 가서 취업률을 보면 굉장히 현격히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분들이 지금 어떻게 어떤 진로로 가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통계 결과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즉, 이렇게 양분화된, 이분화된 이런 교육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뭐 좀 심하게 얘기해서는 뭐 실업자를 양성하는 교육 시스템이라고 어떤 연구자는 이제 얘기를 할 정도로 우리 교육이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어떻게 어떤 일을 하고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그런 교육이 아니라 굉장히 단편적인 교육. 어떻게든 이 뭐 수학 문제를 다 풀으면 돼, 아니면 대학만 가면 돼, 아니면 어떻게 하면 취업만 하면 돼, 아니면 취업 이후에 뭐 어떻게 하면 돼 하면서 이 평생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단편적으로 지금 교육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 개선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NCS 안에는 그 직업별로 또 직무별로 그 안에 이제 커리어 패스들이 나오죠. 과연 이 분야에서 일을 하려면 어떻게 일을 시작을 해서 최종적으로 전문가가 되려면 어떤 어떤 루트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로드맵이 나오고, 또한 이 NCS 안에서 지향하는 점은 우리가 너무 이제 지식 위주로만 배웠다는 거죠. 하지만 앞으로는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행동으로 할 수 있고 그게 역량으로 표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는 것을 넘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길라잡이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을 평가할 때 그동안은 우리가 막 시험 점수로 해서 문제를 잘 푸는지, 이 사람이 문제 점수가 이제 그 결과가 높은지 낮은지 이거 중심으로만 사람을 평가했다면, 앞으로는 이 문제를 잘 푸는 것보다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훨씬 더 중요하죠. 그래서 NCS 안에는 그 직업적 맥락에서 어떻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가 나오기 때문에 아는 게 아니라 아는 것을 넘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교육으로 바뀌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NCS라는 것은 앞으로 우리 미래 교육의 이제 품질 관리를 해서 미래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데 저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앞으로 우리 교육이 추구해야 할 방향으로서는 첫째, 학교에서 배우는 교육이 이제 사회 모습하고 너무 이제 괴리가 됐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교육 자체가 이제 학문 중심이고 교과 중심이고 또 선생님들이 아는 거 중심으로 가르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 막상 내가 배운 교육이 나중에 취업해가지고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NCS를 통해서 과연 내가 취업하면 이 분야에서 취업하면 이런 능력을 갖춰야 되는구나를 미리 학교에서 이제 반영해서 교육할 수 있도록 학교의 현장 교육과정의 현장성을 높이는 데 기여를 할 수 있으리라 보고요. 이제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편적으로 이제 달달달달 외우는 이 지식 정보의 습득을 넘어서 이 지식을 기반으로 뭔가를 할 수 있게끔 하는 이 역량을 키워주는 교육으로도 NCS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는 이제 학생들의 인생 전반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삶으로 이어지는 그 교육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앞으로 이제 삶이라는 것이 어차피 직업적인 상황이라던가 이 다양한 이런 복합적인 맥락 속에서 자신이 어떻게 행동을 하고 판단을 해야 될지 알려줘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문제 안에서 그냥 단편적으로 이게 맞냐 틀리냐 이렇게 교육을 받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생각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교육으로 가는 데 있어서도 NCS는 다양한 직업, 다양한 직무, 다양한 산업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개선하는 데 기여를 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이제 교과를 공부하면서 자연스럽게 진로, 아, 내가 이걸 배우면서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할지, 이것을 배우면 나중에 일을 하는데 어떤 역량에 이제 기여를 하는지 알 수 있는 교육으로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개인과 사회의 성장. 왜냐하면 우리나라 사회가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막상 갈 데가 없고, 또 기업은 기업대로 막상 사람 스펙 좋다고 사람 뽑았는데 써먹을 사람이 없고, 이 기업과 이 학교의 이 미스매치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학생들은 학생대로 이 교육받는데 굉장히 사회적 비용도 많이 들고, 취업하는데 또 이제 시간과 노력과 돈과 엄청 많이 이제 들지 않습니까? 이 사회적 비용을 줄이는 데 있어서도 NCS 교육이 도움이 된다는 거죠. 또한 여섯 번째는 뭐 심신의 건강과 사회적 기술, 관계성, 문화예술의 향유 등을 고루 발전시켜서 전인적 성장을 도모하는 교육. 이거는 뭐 NCS가 딱히 여기에 뭐 영향을 끼친다 안 끼친다 그걸 떠나서 앞으로 교육이 그렇게 가야 되는 데 있어서 이 직업적인 맥락, 그러니까 내가 실제 행동을 하고 문제 해결력을 키우고 하는 그 교육은 앞으로 저런 전인적 성장을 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미래 변화에 적합한 교육의 패러다임은 NCS를 참고 자료로서 직업적 역량 발달에 키우고 또한 인적자원 형성을 촉진을 해서 나아가서 국가적인 사회적 비용도 줄이는 그런 삶의 질 제고와 국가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거죠. 따라서 앞으로의 교육은 많이 배웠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교육, 그 교육을 받아서 내가 얼마큼 역량이 커졌는지, 그 역량이 나중에 직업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그러니까 불필요한 교육 그만하고 중복된 교육 그만하고 내가 앞으로 써먹을 수 있는 교육으로 갈 수 있도록 NCS가 방향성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제 그 미래의 교육은 초, 중, 고, 대 이렇게 분절된 교육보다는 그 안에서도 개인의 역량이 평생 이어질 수 있는 역량과 능력을 키우는 데 초점을 두어야 하고, 또한 공급자 중심이 아니라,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는 것 중심이 아니라 학습자 스스로 어떻게 하면 내 역량을 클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교수 방식, 그러니까 강의식이 아니라, 뭐 강의식도 필요하겠죠. 지식을 키우는 데는 뭐 강의식이 굉장히 도움은 되겠지만 그걸로 끝날 것이 아니라 하나의 프로젝트를 줘서 그 안에서 이 친구가 그 과제를 해결하는 데 그런 교수 방법이 이제 바뀌어져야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직업 생활의 조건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 변화 촉진자, 그러니까 내가 이 안에서 어떤 문제가 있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판단하고 스스로 발굴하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교육 역할을 강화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어차피 개개인별로 이제 생활하는 데 있어서 이 직업이라는 것은 결코 무시 못하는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지 않습니까? 이 직업, 진로 이런 부분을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나중에도 다 이제 생각할 수 있도록 그 일반 교육 안에서도 이 직업의 개념, 진로의 개념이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나라 직무 역량에 대한 백과사전인 NCS를 적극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 첫 번째, 왜 미래 교육의 품질에서 이제 NCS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으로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